로테랑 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파이어맨입니다.
네, 저, 저희가 지금 한 님을 한 명 불렀거든요. 이 님인데, 네.
파이어맨이랑 합류하려고 해요.
네, 제, 아, 자, 일단은, 오, 저, 저 많이, 많이, 많이 했네요.
예, 곡 다 달았어요.
오! <laughs> 소리가!
후라이팬 같아요.
<laughs> 후라이팬.
우리 일단은 돌곡괭이 하나 만듭시다.
네.
그 다음에, 어, 돌 누가 다 가져갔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이게 습관이 돼서 다,
맨날 가져가요.
하나, 둘, 셋. 됐어.
다시 안 그럴게요.
자, 어, 작업대 누가 가져갔어?
다시
작업대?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제, 제가 가져갔어.
작업대 안에 아무것도 없던데.
자, 여, 저, 저 석탄 캐고 있을게요. 오! 서, 석탄 많다, 이거!
어디에요?
와! 와! 완전 운 좋아!
꼭대기.
진짜 많네요.
와, 완전 운 좋아. 그, 파이어님도 그 상자에 있는 거 좀 빼서 쓰세요.
상자, 네.
만, 마, 거기서 뭐 돌곡괭이 하나 만들어서 쓰세요.
저, 네.
제가 석탄 이십 개 구했는데
저 석탄 십오 개. 어? 또 있다, 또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와, 이거.
저 촛불 여덟 개예요.
오, 네, 아, 어, 감사합니다.
잘 보여요.
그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그게 아닌데, 작업대로 들어가세요.
네.
자, 석탄은 이십일 개 구했고요. 오. 근데 여, 여기 이제 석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필요 없습니다, 님.
어, 뭐요? 안 보여, 갑자기.
아니, 그러면 여기 맨 끝에다가 하세요.
조약돌 세 개가 필요하네.
됐다.
어, 어, 두 개네요. 맨 끝에다 하고 필요 없는 데를 부시는 게 저.
맨 끝에다 하고 또 매, 많이 앞으로 갔으면 또 부시고 바로 옆에다 붙이기 할게요.
네.
자, 어, 아, 돌 좀 가져와야겠다. 님, 여기서 한번, 님, 여기서 방향, 방향 틉시다, 일로.
저 돌 사십 개예요.
여기 지금 자갈밖에 없으니까.
네, 방.
님, 저 횃불 좀 주세요.
네, 몇 개 드릴까요?
다요, 님 가지고 있는 거.
근데 이렇게 해도 못하는데.
드세요.
돌 두 개 부족하잖아요, 돌 두 개.
가져가세요.
네. 님, 거기에, 거기, 여기 뒤에 있는 거 횃불. 그, 빼세요.
저기다 설, 설치하고, 먼저, 먼저 설치하고 하는 게 할 것 같은데.
빼세요. 아, 제가 설치할게. 님 하나 갖고 계세요. 그럼. 됐습니다.
됐어요. 아, 거기다 설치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에이, 이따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님은 그냥 파시면 돼요.
여기다 한번 방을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아, 이게 침대가 또 세 개가 필요한데?
됐어. 자, 자, 작업대, 작업대 하나 캐올게요. 아, 님이 캐오세요, 님.
제.
전 두 개 만들었어요.
뭐요? 칼은 필요 없는데, 지금?
어? 좀비나무를 죽이게요.
지금 좀비 안 나와요.
저 거기다 횃불 좀 설치해주세요.
네? 그러면,
님, 그러면 곡괭이 그냥, 아니, 칼 그냥 가지고 계세요.
네.
제가 그러면 작업대 하나 만들게요. 와, 됐다. 제, 지금 어떤 님이 캐오셔서 저한테 작업대 주셨습니다.
뭐야? 저 상자 어디 갔어?
자, 제, 예, 잠시만요.
일시정지 아니에요?
일시정지 아닌데, 지금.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상자 그렇지.
님, 여, 여기 구석에다가 이렇게 놨어요.
그, 저 다시 캐요?
아니, 왜 캐요?
아, 느낌 왔어.
저 지금 템 가져왔어요.
저 잠, 이거 화로 두 개 만들게요, 두 개.
안에 볼까?
됐다.
안 열리네요. 이렇게 할게요.
그냥 불이 안 되잖아요.
어! 어, 닭고기 있는데, 닭고기.
어디요?
저도 닭고기 있어요. 다 넣을게요. 지금 아까 상자에 있던 거.
저 일로 오세요, 님.
아, 뭐요? 왜 때려요?
아, 죄송해요.
어? 님, 닭고기, 저 단, 저, 저한테 주세요.
닭고기 다 드릴게요.
제가 알아서 다.
지금 상자에 있어요.
상자요? 그럼 님, 나오세요.
지금 상자에서 받으세요.
누가 그렇게 때리는데요?
아, 제, 제가 다 가져갈게요.
지금 제가
됐습니다. 여섯 개 맞죠, 여섯.
더 있어요. 지금 템이 더, 지금 돌이나 그런 거.
에? 아니, 돌 같은 건 놔두시고요. 이, 이거 닭고기 여섯 개 맞죠? 닭고기만?
네.
네, 그러면,
저 닭고기 여섯 개 드렸어요. 저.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됐다. 그 다음에 여기에 침대 일단 나중에 하고, 하나 더 넣자.
네, 침대는 어떻게 할까요?
아, 나오세요!
아, 아, 누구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누가 때렸어?
제가 죄송합니다.
예, 괜찮아요.
이게 지금 화로 제가 구우고 있으니까 보지 마세요, 이거.
네.
뭐, 뭐하러 봅니까? 자, 어, 침대는 제가,
저기 뭐 지금 쓰레기 버리고 와야 되니까. <laughs>
님, 우리 문이나 만듭시다.
네.
동굴에?
네.
전 문 만들게요.
그냥 솔직히 돌로 막으면 되긴 하는데,
지옥 만들어도 될까요?
왜 만들어요?
지옥에다 쓰레기 버리게.
아, 안, 물에다 버리고 오시지.
<laughs> 네. <laughs>
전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오, 계단. <laughs> 아, 님 내려가는 모습 진짜 웃겨.
저기, <laughs> 어, 저기 이렇게 말해주세요. 님 소년이 소년 님처럼 생긴 소년께서 아르르.
일단은 여기다 그, 그, 그걸 만들어야겠다.
근데요, 왜, 왜 안경을 써요?
니까요. 저가 닉네임이 비제이 유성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자, 나, 아니, 나무가 좀 있나, 나무?
잠시 안내 방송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실제 이름을 사용한 닉네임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근데요, 저는 닉네임이 비제이 유성인데. 저, 일단, 나무부터, 아니, 나무.
어머, 여기 석탄 있어요.
아, 둘.
요 그, 필요하니까.
근데 곡괭이가 없어서 지금 곡괭이 가지러 갈게요.
네.
그냥.
아, 여기 곡괭이 있는데.
제 거 거기 동굴 안에 있잖아요.
저가 줄까요?
네, 님이, 아, 지금 가고 있네요. 아, 이게 셋이서 하니까 확실히 재밌긴 하네.
네, 많으면 좋은 거죠.
아니, 뭐,
어, 뭐야.
저가 줄까요? 니? 미키마우스! 저가 줄게요.
아니야, 저 가져갔어요.
네? 아, 네. 작업대. 작업.
어, 이제 문 두 짝 됐어. 자, 아, 문 세 짝을 만들었네. 아, 여기 하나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어! 어, 됐다.
왜요? 아니에요?
와! 어, 되게 고급스러운 문이 생겼네?
좀비 들어오면 어떡해요?
안 들어, 그리고 지금 난이도가 들어올 그게 아니라서.
들어오게 해봐요.
안 돼요.
내가 저.
저 참,
저희가, 저희가 지금 너무 거지 같아요, 거지. 지금 우리는 거지랑 똑같아요.
지금 부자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네. 자, 여기 좀 정리 좀 합시다.
님, 님 실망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실제로는 이런 거 비싼데. 저,
네, 석탄이 별로 없어요.
자,
조약돌 세 개 주웠는데요? 네 개. 여기서 떨어져.
어?
다 먹었어요.
네.
줘요?
아니요. 님이, 그 상자에 넣으세요, 상자.
네.
님 아주 고급스러운 문이 있을 거예요. 저, 이, 입구에.
아, 네, 있어요, 있어요.
자, 잠, 자.
여기.